자, 얘들아, 서투른 도적을 한번 봐볼까? 음. <clears throat> 자, 갈게요. 여러분, 여기서는 제목을 보면 서투른 도적, 여러분 사람이 들어가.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들어가면 이 사람의 행적을 찾으면서 글을 읽어야 돼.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이 도적의 행적을 찾으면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앞부분 줄거리. 나는 어 여러분 나 나왔으니까 일 인칭 시점 돼야겠다. 그치? 응. 자, 나는 창의문 밖으로 이사를 한 후에 집안일을 해줄 만한 사람을 찾지 못해서 애를 먹고 있었다. 여러분, 어, 무슨 이게, 이게 시대적 배경이 일제강점기거든요. 일제강점기인데 뭐 집에서 일을 해줄 사람이 왜 필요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내가 아파 지금. 아내가 얘들아 지금 어, 아픈 병상에 있는 상황이어서 얘 요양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사도 했고, 그리고 얘들아 이제 집에서 일을 해줄 사람이 필요해진 거예요. 자, 도심에서 먼 시골에 가까운 나의 집에 일을 하러 왔다가도 오래 있으려고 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던 중 힘겹게 연을 닿아서 어느 할멈을 일하는 사람으로 맞이하게 된다. 자, 아내가 전하는 말을 들으면, 자, 얘들아 거기다 밑줄 그어줄래? 아내가 전하는 말을 들으면, 여러분 지금 일 인칭 주, 일 인칭 시점을 쓰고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아내가 말했는데, 누가 얘기하던데, 내가 본 건데, 누가 말했는데, 이런 방식을 많이 쓸 거거든. 그러면 여러분 누군가가 말한 것처럼, 누가 얘기한 것처럼 표현하는 방식은 세 가지의 기능을 가져. 신뢰성. 누가 얘기를 해준 거니까 좀 더 사실적인 느낌을 줘서 신뢰성을 줘요. 그러니까 액자식 구성에서 많이 쓰는 기법이야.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아까 얘기했듯이 사실성이야. 그리고 세 번째, 할멈이 일하러 왔는데 아내는 얘들아 아프니까 집에 계속 있잖아. 그러니까 아내는 이 할멈을 계속 마주치겠지. 근데 나는 낮에 일을 하러 나가거든? 그러면 할멈의 행적을 설명할 수 있을까? 내가 서술자인데? 못하겠죠. 그러니까 아내한테 들은 말만 설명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들아 관찰자 시점이니까 요렇게 서술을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이런 방식들은 이런 여러분 효과도 있지만 시점에서 관찰자 시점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설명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그럼 다시 가보자. 그 할멈은 황해도 안악 사람으로 농토를 빼앗기고 살 길이 없었대. 어, 그러면 여러분 할멈에 대해서 이제 뭔가 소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할멈의 특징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할멈은 황해도 사람이고, 음, 그럼 여러분은 그냥 밑줄 그어도 될 것 같아요. 황해도 사람이고 농토를 빼앗겼대. 자, 그 다음에 더 일단 아들 부분만 제 시골에 쳤, 터뜨리고 저는 열세 살 먹이 손자 하나를 데리고 벌이할 곳을 찾아 서울로 왔대요. 그럼 얘들아 고향을 떠나왔잖아요. 그리고 더더구나 지금 가족들 다 어떻게 했어요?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뭐가 드러나냐면 가족의 해체가 드러나요. 음. 자, 여러분 가족의 해체는 어느 시대에 되게 두드러지는 특징이냐면 천구백삼십 년대의 우리나라의 특징 중에 하나야. 왜냐면 일제강점기를 버티다 버티다 못 버텨서 사람들이 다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 그러면 가족의 해체가 나타나고 여러분 농토를 잃고 지금 서울로 왔잖아. 유랑민이 되는 거네. 고향을 잃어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얘들아 일제강점기 때 유랑민과 가족 해체를 잘 보여주고 있다. 자, 그 다음 다시 공덕리를 중심으로 한 기름 장사의 틈에 끼어서 삼 원이란 전 천량을 들여서 장사를 시작해봤지만 처음이라 단골도 없고 모든 일에 서툴어서 밑천조차 깝살려버리고 필강 남의 집이나 살아보려고 나섰더니 그나마 뜻같이 되지 않아서 오늘날까지 동향 같은 고향 사람의 기름 장사꾼의 신세를 입다가 우리 집에 왔다. 그럼 여러분 세 번째 장사, 이다 밑천을 다 들여가지고 장사를 했는데 장사가 안 됐대. 가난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네. 음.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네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여러분, 결국은 남의 집에 식모살이로 온 거야. 그래서 여러분, 식모살이를 하게 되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게 여러분, 할멈의 행적인데요. 음, 할멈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유랑민이나 가족의 해체나 가난했던 거는 우리 민족의 모습이랑 똑같거든? 그러면 여기서 할멈은 누구를 얘기하고 있는 건가? 우리 민족을 얘기하는 거야. 음. 그래서 할멈이 우리 당시에 우리 민족들의 모습을 잘 드러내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다시 가보자. 하루 이틀은 무사히 지나갔다. 사흘이 돼서 이제 삼 일째가 되어서 피차의 얼굴이 조금 이어지자 그의 호소, 할멈의 호소는 하소연은 육, 칠월의 장마 모양으로 그칠 줄은 몰랐다. 그는 아내를 조르다가 못해서 이제는 나만 보면 조르기를 시작했다. 나으리 말씀, 저 새끼 내 손자, 자기 손자를 어떻게 하면 좋으실까? 저 댁으로 데리고 와요. 열세 살이라도 못할 리도 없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 지금 세 번째 문단이 하소연을 하는 내용 일 번이죠. 자기 손자에 대한 이야기. 응, 이거 하소연해. 자, 네 번째. 저 건너방 비지 않으실까? 저 우리 아들 내외 좀 빌려주실까요? 이 거룩한 댁에서 살게 해주세요. 얘들아, 거룩한 댁에서 살게 해주래. 완전 아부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 번이 하소연 이 번. 자기 아들 내외까지도 데리고 오려고 하는 거야.
아유, 돈을 십 원만 선 월급으로 미리 까주시, 어, 주실까요? 서울에 올라왔을 때 동네 사람에게 진 빚량을 갚아야 되겠시다. 나으리마샘, 저 좀 살려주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여러분 다섯 번째는 하소연 삼 번이죠. 근데 얘들아, 어느 직장을 가도 일한 지 삼 일밖에 안 됐는데 미리 선월급을 달라고 하는 거 너무 염치가 없는 거잖아. 그러면 여러분 이 할멈의 이 하소연을 보면 처음에는 되게 염치 없는 사람처럼 느껴져. 그치? 그러니까 얘들아, 이 사람은 되게 염치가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게 처음의 모습이야. 그런데 그는 제 일신의 모든 어려운 사정을 한꺼번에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 같았다. 처음에는 허허실수 지나치는 말로 여겼대. 얘들아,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는 아유 그냥 염치 없이 그냥 얘기하려고 하나 보다 라고 해서 나는 그냥 넘겼던 거지. 넘겼는데 웬걸? 차차 계속 하소연이 진정으로 가슴으로 우러나온다는 걸 내가 인지하기 시작을 해. 이 할멈은요, 염치가 없는 게 아니라요, 진심으로 하는 말이었다는 걸 내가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여기서 나라고 하는 인물은 여러분 이 할멈에 대해서 얘들아 할멈의 진심을 알고 있는 거예요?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알고 있어요. 응. 그래서 여러분 나는 할멈의 진심을 알게 된 상황이 된 거야. 그러니까 어 뭐 할머니가 그냥 지나가는 투로 어유 우리 큰일 났다, 우리 이거 아들 아들 내외 혹은 내 손자 이렇게 지나가는 말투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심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 진짜로 어렵다라는 걸 알게 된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 이때 물에 빠지는 사람이 한 오라기를 부여잡는 모양으로 그는 죽을 힘을 다해서 우리에게 매어 달리는 것이었다. 그러나 우리에겐 물론 그런 여유가 없었다. 다달이 몇 푼 월급으로 꾸려가기에는 우리는 그의 손자를 기르고 그의 아들 부부를 살릴 힘을 어디에 쥐었다도 나올 턱이 없었다. 식구라야 우리 내외와 다섯 먹이 딸 하나, 집이 멀고 명색이 밭이라고 산기슭에 몇 고랑이 있는 탓에 문원 심부름같이 거두기에 열아홉 살이 먹은 대욱이라고 하는 아이를 들인 터라서 안잠자기 외에는 사람을 더둘 노력이 절대로 없었다. 할멈의 사정이 아무리 딱하다 하더라도 부둥부둥 식구를 늘릴 노릇은 없었으니 그의 청을 들어줄 수가 없었다. 그러면 결국은 나는 뭘 한 거예요? 무시한 거네요. 응? 그럼 내가 무시를 했을 때 내 마음이 어떤지 한번 봐봐. 내 마음이 무거웠대, 얘들아. 그 다음에 무거웠대. 그럼 얘들아 무겁다는 건 아, 저걸 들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직도 고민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나의 내적 갈등 시작되네요. 음, 나의 내적 갈등이 시작이 된다. 음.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 어, 여러분, 그 팔 번은, 여러분, 그 할멈이 얘들아 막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계속 도와주려고 하는 내용이니까 선생님 넘어가고요. 자, 여러분, 구 번에서도 선생님이랑 몇 개만 좀 찝어서 갈게요. 자, 여러분, 구 번에서 이제 아홉 번째 문단의 네 번째 줄을 한번 봐줄래? 자, 그의 첫마디 말마디 말보다 한숨이야말로, 자, 여기 밑줄 그어줘. 슬픔과 번민과 고통을 가장 웅변. 여러분, 혹시 어렸을 때 웅변해 보신 적이 있어요?
선생님은 일 학년부터 사 학년 때까지 웅변을 했거든요. 여러분 막 이러면서 막 앞에 나와가지고 막 큰 소리로 막 이러고 웅변을 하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학교에서 맨날 그걸 남아가지고 그걸 했어. 그 일 학년, 사 학년 때까지는 웅변하고 그 다음에 오 학년, 육 학년은 서예를 했어. 그래서 이제 엄마는 내가 좀 약간 말을 더 잘해야 된다. 좀 얘가 너무 소극적이니까 좀 이제 좀 외향적으로. 왜 얘들아 웅변이 외향적인 거랑은 있는지 상관없겠지만 얘들한테 외향적 시키고 오 학년, 육 학년 때는 서예를 시켰는데 좀 애가 진정을 할 필요가 있대. 그래서 얘가 서예를, 서예를 엄마가 막 배웠는데 이런 어, 별로 효과는 없는 것 같긴 한데요. 아무튼 웅변은 엄청 큰 소리잖아요. 이 할멈의 한숨이 너무 크게 들리는 거야. 누구에게? 나에게. 근데 진짜 한숨이 정말 컸을까? 어휴, 막 이렇게 쓰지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그 할멈의 소리가 계속 잘 들리는 거야. 왜? 내적 갈등이 생기니까 도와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 때문에. 그치? 그러면 그 한숨에다가 밑줄 그어줬죠? 또 한숨을 차, 내 비유하는 말 또 찾을 거예요. 자, 나는 잠결에도 그 한숨 소리만 들으면 번쩍하고 눈이 띄었다. 열 손 스물 손이 나를 흔들어 깨운다 한들 인생 최후의 휘파람. 이게 얘들 한숨 소리야. 밑줄 그어줘. 인생의 최후의 휘파람. 다시 또 무겁고 우렁차고 비통한 이 울림처럼. 얘들아 다시 또 울리, 이거 휘파람 소리 나왔다. 무겁고 우렁차고 비통한 이 울림. 자, 나의 맘을 뒤흔들고 마음을 움직이지 못했으리라. 나는 그만 잠을 잊어버린다. 그 산란한 괴로운 숨결. 얘들아 이게 한숨소리랑 비유하는 말이죠. 다시 밑줄 그을게요. 그 산란한 외로운 숨결. 음. 그 탄력 없고 늙은 무더운 다리가 여기저기로 뒤척이는 그 둔한 음향. 그러니까 얘들아 계속 청각적인 이미지 때문에 내 마음이 더 괴로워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자, 청각적 이미지로 내 마음이 불안해져. 자, 그는 청을 하다 하다 듣지 않으니까 대옥이를 미화하기 시작했다. 어휴, 저놈만 없었으면 내 손자가 여기 있을 텐데. 자, 이렇게 내심 시작하는 생각하는 모양이다. 새끼의 밥도 잘 찾아주지도 않고 더구나 된장기계 하나도 만들어주지 않았다. 나중에는 저희가 다 컸으니 어딜 가도 구실을 할 테니까 그만 내어보내고 자기 손자를 갖다 두자고 노골적으로 얘기를 했다. 눈이 여린 아내. 얘들아, 눈 여린 아내라는 건 마음이 여린 아내. 어, 얘들아, 마음이 불, 어, 마음이 여린 아내는 처음에 그를 위해서 눈물갈이 흘리는 일이 있었지만 그 요구에는 어이가 없었다. 아무리 제 자식이 위한다 한들 어쩌면 있는 사람까지 내보내라고 한단 말이요. 아유, 다 같은 처지에 심청, 심정이 너무 나빠. 그럼 여러분 여기서 아내의 심리가 변해요. 아내는 그 할멈에 대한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지금 변했어. 어떻게 변했냐면 어휴, 왜 저렇게 할까? 미워하기 시작을 한다는 거지. 음, 그래서 아내의 심리는 이렇게 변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눈밖에 났다. 할멈이 온 지 한 열흘쯤 지냈을까? 얘들아, 한, 한 달, 두 달 된 것도 아니야. 한 열흘밖에 안 됐어. 그는 내일쯤 자기 손자를 찾아보고 오겠다고 청을 했다. 우리는 허락했다. 오늘 낮쯤 갈 테니 오늘 아침에 생긴 일이었다. 나는 어젯밤에도 잠을 못 자고 심지가 좋지 못한 대로 뒷동산 한 바퀴 휘돌아 나오니까 아내가 파랗게 질려서 할멈과 무어라 떠드는 소리가 들렸다. 자, 그 사자는 이러하다. 얘들아, 그 사자는 이러하다는 게 뭐야? 내가 본 게 아니었죠. 나는 산책 나가는 동안 이 사건이 벌어졌잖아. 그러니까 얘들 아내가 한 말을 또 듣고 전달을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얘들아 계속 신뢰성이나 사실성을 계속 부여하듯이 들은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할머니 일어나 나간 뒤로 그 아내가 나가보니 마룻바닥에 쌀알이 흩어져 있더라. 밥쌀을 내다가 떨어뜨린가 해서 자세히 가봤더니 마루로부터 뜰로, 뜰에서부터 우물 가는 길로 말이 쌀이 줄이 그어진 것처럼 흘러져 있었다. 하도 이상해서 할멈의 뒤를 쫓아가 보니까 그가 걷는 대로 쌀이 줄줄 흐르는 걸 보았다. 헬겨 할멈이 품속에 쌀을 감춰둔 게 발견되었다고 한다. 여러분, 할멈이 이 옷에다가 쌀을 숨겨놓고 가는데 이게 얘들아 터져가지고 줄줄 샜는데 나이든 할멈이니까 이걸 모르고 지나쳤나 봐. 그러니까 얘들아 왜 제목에 서투른 도적이라고 했는지 아시겠어요? 서투른 도적은 할멈을 얘기를 해요. 음. 서투른 도적은 할멈이야, 할멈. 음. 음, 서투른 도적은 할멈. 그럼 우리는 할멈의 행적을 계속 찾으면서 글을 읽어야 되는 거 맞네. 자, 그 다음 다시. 자, 그래서 그 헌털뱅이 전대 하나를 주어서 쌀을 블록하게 집어넣어가지고 가슴 밑에 찼는데 그 전대 구멍이 뚫려서 그가 걷는 대로 쌀이 흐르게 된 것이었다. 나는 그대로 출근했다가 저녁 때 돌아와서 할멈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그는 품속에 훔친 쌀을 도로 내놓고 백배사죄하면서 제 손자에게 갔다고 한다. 손버릇이 나쁘니 물론 집에 둘 수가 없어서 날짜를 따라서 월급을 주어서 아주 내보내고 말았다고 한다. 누가 얘기한 거야? 아내가 얘기했겠지. 그러면 여러분, 자, 할멈의 이 도둑질을 가지고요. 자, 인물들이 좀 다르게 반응을 할 거예요. 자, 우선은 아내는 어떻게 반응을 했냐면, 어, 이게 나쁜 행동이다. 내쫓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아내는 얘들아, 완전 이 사람이 미움이 난 거야. 그래서 내쫓아요. 응. 근데 여러분 또 이제 인물도 더 나와요. 가볼게요. 이십일 번. 대욱이는 잠옷 분개한 중에도 어이없어서 웃었다. 여러분, 대욱이가 있는데 이 대욱이는 화가 났대. 이 할머니 도둑질에 너무 화가 나고 어이가 없어서 막 웃더래. 이번 사건에 대욱이가 가장 치를 떨었다. 고지식한 그는 이런 짓을 하니까 없는 사람이 더 대접을 못 받는다고 펄펄 뛰면서 할머니를 맞대해놓고 욕짓거리를 하면서 징역을 살린다고 울림장을 놓았다고 한다. 그럼 여러분, 이 말은 얘들아 대욱이가 말한 걸 내가 듣고 다시 서술을 하고 있는 거지. 그치? 자, 대욱이는 분노를 한 게 뿐만 아니라 당신 파출소 될 거야 하면서 막 욕짓거리를 했대요. 아주 얘들아 강한 행동으로 얘들아 할멈을 대한 거죠.
그러면 이제 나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나는 그 할멈의 그 일이 서투른 도적의 노릇으로 그냥 웃어버리기에는 마음이 너무 저렸대. 그럼 얘들아, 마음이 저린다는 건 뭐야? 이 사람 할머니가 안 됐다. 연민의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응, 연민이야, 연민. 응. 대욱의 말만 따라 할멈은 과연 파출소를 겁냈을까? 아무도 몰래 안전하게 제 품속에 든 동전 세 푼이 과연 아닌 사람에게 발각되리라고 믿었을까? 사랑하는 손자에게 옥춘당, 사탕을, 사탕으로 변할 그 귀중한 동전 세 푼을 확실하지 않은 격결에 그렇게 쉽사리 내놓았다? 아, 그는 일부러 동전 세 푼을 던진 것이다. 내가 보라는 듯이 내어 던진 것이다. 그럼 자, 대욱이는 할머니가, 할머니 얘들아 동전도 훔치고 쌀도 훔치니까 뭐 파출소로 데리고 갈 거다라고 하면서 동전을 훔친 거에 대해서 얘들아 파출소를 언급을 했으니까 자기가 이런 언급을 했으니까 돈을 내놨다고 생각을 했을 거야. 그런데 나는 할머니 돈을 내놓은 걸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할머니 스스로 내놓고 갔다라고 생각을 해. <laughs> 내놓고 가. 그럼 자, 이거는 걸려서 내놓고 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나는 스스로 내놓고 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왜 스스로 내놓고 갔다고 생각했는지 우리 그 다음 내용 한번 봐볼게요. 섬으로 있는 쌀을 얘들아, 섬이라는 건 얘들아 이렇게 가, 이 가만히 가만히 채로 있는 그 쌀을 몇 줌 훔친들 어떻단 말인가. 굶주린 내 손자에게 한 끼 입밥을 해준다는 게 어떻다는 것인가. 이런 무슨 대사냐. 품속에 넣은 쌀까지 우벼 뺏는 이 알뜰한 것들아. 이 동전 서푼이나 마저 받아라. 그리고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렇게 맘속으로 외치면서 이 동전을 던진 것이다 라고 나는 추측을 해. 할머니 이렇게 동전을 던진 건 그래 니네 물론 할머니 잘못한 거 맞아 얘들아. 잘못한 건 맞지만 내가 그렇게 진심으로 계속 외쳤는데 나를 그렇게 무시하고 나를 어떻게 안 도와줄 수 있어? 잘 먹고 잘 살아 이러면서 던지고 갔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의 얼굴을 향해서 우리의 심장을 향해서 이 동전을 서푼을 후려 갈긴 것이었다. 그럼 여러분 나는요 이것 때문에 뭐라고 생각을 한 거냐면 여기 심장을 향해서 던졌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양심에 걸렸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거야. 음. 이런 거지. 어, 예를 들면 어, 내가 내가 만약에 지금 이 할멈의 진심을 무시를 했잖아요. 이 할멈을 만약에 한번 얘들아 그냥 아유 할머니 제가 이 아들들하고 손자들한테 뭘 해줄 수는 없지만 지금 해줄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이제 하, 아, 손자 데리고 갈 때, 한 손자 보러 갈 때 그래도 쌀 한 성 갖고 가세요. 아니면 쌀 몇, 얼마 갖고 가세요. 이런 말 한마디 했으면 이 할머니가 쫓겨났을까? 괜히 내가 그렇게 자책을 하게 된 거야. 왜냐면 나는 할멈의 그 진심을 무시했었으니까. 그 할멈의 얘들아 진심을 내가 외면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것 같아.
얘들아, 도둑질 나쁜 거 맞아. 그런데 그 도둑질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 할멈의 사정도 우리는 그걸 고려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뒤에 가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어딜 가냐면 여러분 이십 쪽 가세요. 이십 쪽. 음. 자, 여러분 이십 쪽에 거기 작품 정리의 일 번을 보시면 작품 구조와 나의 정서 변화라고 돼 있는 부분 있어요? 어, 거기다가 선생님이랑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음. 여러분 사건 하고 그 다음에 인물의 정서 이렇게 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 음. 자, 어떤 사건을 지금 경험을 했냐면 할머니 호소를 했어. 음. 할머니 호소를 했고요. 근데 얘들아 내가 뭘 했냐면 이 호소를 거부하죠. 음. 자, 그리고 할멈이 얘들아 뭘 하냐면요. 도둑질을 해요. 근데 이 도둑질이 뭐가 되냐면 발각이 되어서 내쫓겨요. 응, 내쫓겨요. 그리고 얘들아 내쫓기는 과정에서 얘들아 그 품 안에 있었던 얘들아 그 뒤져서 나온 것도 아니고 품 안에 또 훔쳤던 서푼을 얘들아 이건 발각되지 않았는데 이걸 꺼내놓고 간 거야. 동전을 내놓았어. 응. 이거야. 음, 이 사건이야. 그럼 이 사건에서, 이 사건에서 나는 할멈의 호소에서부터 얘들아 쫓겨났다까지는 그 할멈에 대한 연민과 안타까움을 계속 드러내요. 음. 연민과 안타까움을 드러내는데, 근데 얘들아 동전을 내놓고 간 이 부분 있잖아. 여기에서는 여러분 내가 어, 자책하게 되고, 아 내가 그래도 한 번 더 챙겼더라면, 아니면 아 나는 그 할머니의 그 진심을 왜 외면했을까, 부끄러움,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죄책감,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나의 이 감정이 왜 나타났는지는 좀 잘 나타내주면 좋을 것 같아. 그걸 조금 더 알 수 있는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면 시대적 배경을 알면 우리 이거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게 얘들아 삼 번이거든요. 여러분 작품 정리 삼 번 한번 가보자. 작품 정리 삼 번. 자, 할멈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천구백삼십 년대 우리 민족의 삶인데요. 여러분 자, 할멈의 삶이 우리 민족의 삶이랑 다름없었다고 했잖아요. 그게 왜 그런지 한번 보세요. 자, 할멈은 황해도 사람이지만 농토를 빼앗겼어. 근데 여러분 천구백삼십 년대 우리 민족은 일제 농촌 수탈 때문에 얘들아 많은 걸 빼앗겼어요. 자, 그리고 할멈은 손자와 서울로 올라와서 살게 되는데, 여러분 이 천구백삼십 년대에 얘들아 농촌과 가족의 해체가 일어나게 돼요. 자, 그리고 할멈은 여러분 기름 장사에서 실패하지만 여러분 이게 우리 민족들이 아무런 노력을 해도 가난에서 면치 못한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요. 자, 그리고 할멈은 나의 집에서 안잠자기를 하면서 도움을 청하지만 도둑질을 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 민족들은 여러분 하층민이나 도시 중상층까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보여줘요. 여러분 이 도시 중상층이 누구냐면 나야 나. 나까지도 얘들아 이렇게 어렵게 살고 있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그리고 최소한의 인간적인 삶도 허락하지 않았던 사회가 바로 일제강점기였다. 그러면 이 할멈의 이 도둑질은 할멈이 물론 이제 할멈이 인식을 잘못했으니까 그 할머니 잘못도 맞지만 그 할멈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시대적인 배경 탓도 있는 거 아닐까? 우리 작가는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럼 거기다 결론에다가 여러분 뭐라고 써주시면 되냐면, 자, 결론에다가 경제적 궁핍으로 인한, 음, 경제적 궁핍으로 인한 하층민의 삶은, 하층민의 삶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구조적 모순 때문이다. 음. 작가는 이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여러분 이 할멈의 행동에 대해서 내가 자책감과 부끄러움과 죄책감을 느끼는 이유는, 아, 이런 사회적인 구조 때문에 이런 소외된 힘든 사람들을 외면할 수밖에 없는 도시 중상층에 대한 그 내면의 심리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이십일 쪽에 전체 줄거리 보면서 여러분 다시 한번 내용 정리 한번 해주시고, 자, 여러분 이십이 쪽에 가서 저는 논 이야기 갈게요. 음.